낚싯대를 믿어.
들어왔네, 고기. 아, 자. 원줄이 몇 호? 한 4, 5?
오,
오!
나는
오!
대명의 그 큰 고기를 믿어.
오! 아, 좋다. 이러니 여기 3명 앉으면 이게 다 꽝인 거지, 그냥.
보이지.
여기 뭐 형 자리까지 갔다 왔는데 뭐 저기까지. 그러니 이게 여기 앉으면 뭐 그냥 다 걸어버리는 거지. 아하.
야, 안 들어왔어.
배때기 올랐노? 응? 좋다. 나온다.
아우, 아씨, 어마어마하게
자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아유, 창피해.
고기 들어왔다.